자, 원점을 출발을 했대. 초기 위치가 원점. 이런 거 항상 너희가 파악을 하자. 브이티 그래프가 나와 있는데 P의 운동 방향이 두 번째로 바뀐다. 얘들아, 방향은 누구 부호 보는 거야? V의 부호를 보는 거야. V가 T축을 어때야 돼? 뚫을 때마다 방향이 바뀐다. 그럼 두 번째니까 몇 번째로 뚫어야 돼? 두 번째로 T축을 뚫어줄 거야. 그러니까 브이티 그래프를 그릴 거야. 아니 근데 영부터 삼까지 이 차 함수가 그냥 나와 있잖아. 말 그대로 영 넣어주면 이야. 니네 여기 이 차 함수 인수분해 간단하게 해보면 t제곱에 마이너스 t 빼기 이잖아. 그럼 얘는 두 실근이 누구랑 누구야? 마이너스 일과 몇인 거야? 이인 거 맞아. 근데 마이너스 일은 관심 없지? 양수일 때만 보는 거니까. 이거 괜찮겠니 얘들아? 그래서 너희가 이제 위로 볼록인데 너희가 위로 볼록 함수가 대충 이런 꼬라지일 거 아니냐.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가 이일 건데 우린 영보다 어떨 때만? 크거나 같을 때만 그릴 거니까 그래프 꼬라지가 이 차 함수 그래프 꼬라지가 영 콤마 이에서 뭐 이렇게 얘들아 그려질 거야. 근데 여기가 지금 이고 이 그래프를 몇 가지만 그릴 거야? 삼까지만 그려줄 거 맞아. 삼 넣어주게 되면 마이너스 구에다 오 더해지니까 삼 몇이야? 여기가 삼 마이너스 사야. 삼 마이너스 사야. 그럼 출발 후에, 출발할 때 여기가 이였거든? 출발 후 t가 몇일 때, t가 이일 때 한번 뚫었으니까 방향 바꿨어. 그 다음에 너희가 직선 그릴 거야. 어떤 직선이야? 삼 마이너스 사 지나는 직선이잖아. 니네 내가 얘들아 V 함수는 무조건 연속일 수밖에 없다고도 했고 연속으로 낼 수밖에 없다고. 자, 너희가 직선을 한번 그릴 건데 내가 핑크색으로 이 직선 그릴 거야. 삼 마사 지나. 근데 만약에 기울기가 음수면 한 번 더 뚫어줘야 될 거 아니야. 두 번째로 바뀐다 했으니까 기울기 무조건 뭐인 거야? 양수가 돼야 한 번 더 뚫어. 뚫는 이 순간이 몇 번째로? 두 번째로 방향을 바꾸는 상황이야. 자, 요즘에 문제풀이 할 때 얘들아 도함수의 활용 쪽에서 뭐 오늘만 해도 뭐 사십 번이라든지 지난 시간에 얘들아 어려운 문제들 맞니 얘들아? 그건 정말 문제가 어려워서 너희가 그냥 어려운 거 하는 건데 지금 이거는 얘들아 어때? 어려운 게 아니라 익숙하지 않은 거 하는 거야. 무조건 정복해야 돼. 알겠니 얘들아? 자, V가 두 번째로 뚫는 두 번째로 뚫으니까 내가 요 녀석을 티원이라고 할까? 티원. 티원은 얘가 얘들아 몇 되는 거 찾는 거야? 영 되는 거. 그럼 K에 T 빼기 삼이 사니까 얘들아 여기가 K니까 삼 더하기 K분의 사. 요 점 자체가 얘들아 삼 더하기 K분의 사라고.
그때 얘들아 위치가 일이다. 야, 어디서 출발했는데? 원점에서 출발했으니까. 그러니까 물론 공식에 넣을 수도 있지. 초기값 더하기 정적분이겠지. 초기값 더하기 얘들아 영부터 삼 더하기 k 더하기 사까지의 정적분인데 어차피 정적분을 할 때 우리가 구간 나눠가지고 적분할 거 아니냐. 이거 괜찮겠니? 그래서 수식은 이거야. 아, 위치가 일이니까 integral 영부터 삼 더하기 k분의 사까지. 맞냐 얘들아? 브이티를 적분하고 초기 위치 영을 더해주면 얘가 지금 몇 나온다 이 소리야? 일 나온다 이 소린데 어차피 맨 앞에가 영인 건 필요가 없고 얘는 영부터 삼까지는 이 차 함수가 적분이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너희가 얘들아 삼부터 삼 더하기 k 더하기 사까지는 k의 티 마이너스 삼 빼기 사를 적분해서 일 나온다라고 k값 구할 거잖아. 얘들아 내가 니네가 이걸 못 구할까봐 걱정할 필요는 없지 않겠니? 근데 오른쪽에 있는 걸 구할 때 얘들아 요 부분을 구할 때는 물론 열심히 정적분하고 삼 더하기 k분의 사 넣을 수도 있지만 별로 기분이 안 좋잖아. 삼각형은 그냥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이분의 일 하는 게 정신건강에 좋아. 그러니까 너희는 아 핑크색은 열심히 계산을 하고 사실 너희가 이제 오른쪽에 나와 있는 요 녀석은 너희가 아 삼부터 너희가 삼 더하기 k분의 사까지 적분이니까 요 삼각형의 넓이인데 아래쪽에 있으니까 부호가 어떻게 되겠구나? 바뀌게 되겠구나. 당연히 얘들아 요 길이는 아 여기가 삼인데 삼 더하기 k분의 사니까 k분의 사 아니냐? 높이는 몇이야 얘들아? 높이는 사지. 그럼 이분의 일에다가 사에다가 k분의 사까지니까 k분의 팔인데 부호가 바뀌니까 k분의 마이너스 팔이 되는 거야. 그래서 너희는 얘들아 정답을 구할 때는 얘가 k분의 마이너스 팔이야. 그럼 얘는 이제 마이너스 삼분의 t의 삼승에 이분의 t제곱 더하기 이티에다가 영은 넣어봤자니까 삼 넣어주면 이십칠에서 마이너스 구에다가 더하기 이분의 구에다가 삼 넣어주면 육이니까 마삼이면 이분의 육 빼주면 이분의 삼이지. 그럼 이분의 삼이 넘어가면 얘들아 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내가 왜 하고 있지? k는 몇이야? 십육이 이렇게 되는 거야. 계산은 원래 생략인데 k 값이 이렇게 구해지게 되는 거야.